512번. 자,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A2입니다. A2. A2는 어떻게 생겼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길이가 9하고 6이란 말이야. 그럼 9하고 6이라는 거는 여기 또 힌트가 BD 대 CD의 길이비가 1대2라 그랬으니까 여기는 3이고 여기는 6이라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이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길이를 두 가지나 알고 있는 거야. 맞지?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길이를 두 가지나 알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의 한 내각을 땡각이라고 쳐봐. 그러면 나머지 각을 X가 쳐봐. 그러면 여기의 직각삼각형, 여기 봐봐. B, C, E 직각삼각형도 마찬가지. 여기가 땡각이면 여기는 X각이겠지. 왜 이 삼각형을 갖고 와요? 9라는 것도 쓸 수 있잖아요. 그죠? 9라는 거 쓸 수 있고 요 길이의 짧은 길이를 알아오면 나는 노란색 길이 AE를 찾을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 하얀색 삼각형에서 빗변 대 짧은 길이가 6대 3이니까 2대 1이겠죠. 그지? 길이비가 2대 1이지. 그지? 여기 대 이 땡각을 끼고 있는 길이비가 2대 1이야. 그러면 여기 BCE 삼각형에서도 땡각을 끼고 있는 길이비가 2대 1이겠지. 맞지? 여기가 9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4.5가 되는 거죠. 그럼 내가 원하는 노란색 길이는 A이기 때문에 얼마가 되는 거야? 1.5가 되는 거지. 그죠? 알겠죠?